시즌5 언어유희, 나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믿는다로 들어가 볼게요. 이 주제를 선정한 이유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가는 시간들이 잘 없잖아요.
그쵸.
그런 시간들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너무 나의 회사 생활과 직장 생활과 아니면 대학 생활, 아니면 입시 생활이 바빠서 못 찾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그럼 혹시 인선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아실까요? 아니면 아직도 모르겠다.
어떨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방송 전에 대한 거 봤었을 때는 확실하게 무언가를 좋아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제가 20대까지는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냥 남들이 좋다고 하는 거 한번 가보고 해보고, 이게 별로다고 하면 그런가 하면서 안 하고 막 이랬었는데, 딱 30대가 넘어가면서 뭔가 더 재미난 인생이 펼쳐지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좀 그러니까 스스로에 대해서 많이 더 고민하고 생각하게 돼서 더 자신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시간들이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바로 내가 적응을 한 거군요.
네, 맞아요.
그럼 좋아하는 게 뭐예요? 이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나 이런 거 좋아한다.
아, 저는 일단 사람 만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사람을 만나는 그 자리가 좋았나 생각을 해봤더니 그냥 저는 이렇게 단 둘이라도 대화를 나누면서 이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는 거를 제가 좋아하더라고요.
그런 시간들이 나한테 도움이 될 때가 있으니까.
제가 그런 시간을 통해서 충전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이렇게 충전하시는 거군요.
맞아요. 어떤 분들은 대화를 하면서 이렇게 기가 빨린다 이런 얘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에너지가 저는 그 상대방의 기를 제가 뺏어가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좋은 것들을 나한테 다 이렇게 넘겨주세요. 이런 게 있나 보네요.
나는 기가 충전되고 <laughs> 상대방은 잘 가. 갈 때 힘이 없어.
<laughs> 그럼 혹시 최근에 만났던 분들 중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참 재밌었다.
네. 아,
이게 조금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라면 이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이제 제가 30대 초반인데 중반을 향해 가면서 주변에 이제 친구들이 되게 결혼을 많이 했어요.
아, 결혼.
그래서 결혼을 준비하는 썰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laughs> 이게 참 공통적인 부분도 많지만 참 결혼 준비하면서 많이 싸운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이 결혼 과정이라는 게 생각보다 더 많은 것들이 있으니까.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준비하는 과정의 썰들을 들으면서 사소한 다툼이 재밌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리고 공감 갈 수밖에 없는 게 우리도 결혼을 준비하게 되잖아요.
음, 그쵸, 그쵸.
누구나 한 번쯤은 결혼을 꿈꾸고 그 결혼 과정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결혼 바로 앞에 있는 분들에게 들었었을 때 조금 더 이렇게 공감이 가거나 아니면 이런 얘기가 재밌다고 느껴질 것 같아요.
음, 네. 음. 왜냐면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으니까 막 약간 다른 세계의 얘기 같으면서 와, 대단하다. 이걸 다 이겨내고 결실을 이뤄낸 게 너무 대단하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또 이제 결혼 생활을 하시면서 또 더 힘든 것들을 겪는 거죠.
장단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결혼 좋아하는 것이 생기면 주변 지인들에게 알려.
네.
예를 들면 아까 말한 것처럼 뭐 등산을 좋아하거나 아니면 프리다이빙 같은 거 했었을 때도 주변 지인들에게도 권유하시는 편이에요.
네. 네. 저는 완전 강력 추천하는 편입니다. <laughs> 제가 해보고 너무 좋았던 것들은 막 입문시켜요. 그래서 등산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원래 같이 가던 등산 팸이 있는데 등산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와, 이게 참 자연이 좋다.
그렇죠.
에너지가 많이 충전이 된다 해서 이제 다른 친구들 모임이 있을 때 얘들아 등산 한번 가볼래? <laughs> 권유로 해서 이 모임은 원래 막 커피만 마시고 밥만 먹었던 모임인데 갑자기 등산, 저 때문에 등산 가서 한 2박 3일 다리 아파서 힘들어하고 막 <laughs> 그럽니다.
아, 그렇게 권유를 하는 거군요. 갑자기 주말에 등산 한번 가자. 그럼 혹시 주변 지인들은 어때요? 주변 지인들은 인사님한테 좋아하는 게 있으면 이거 같이 해보자 이런 게 있었을까요?
네. 제 주변 친구들은 저도 프리다이빙을 권유를 또 받아가지고 시작을 했던 거거든요.
음.
이렇게 좋은 것들이 있으면 같이 많이 경험해보자고 많이 권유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인사님 또 이 벽이 높지 않은 편이거군요.
저요?
그러니까 주변 지인들 얘기를 들으면 이제 귀가 얇아져서 이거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게 있는 거군요.
그래서 저는 그 용두삼이라고 하잖아요. 경험은 많이 <laughs> 발은 담가보고 괜찮다 빠지고 이것도 괜찮다 이것도 괜찮다 <laughs> 이렇게 하면서 많은 것들을 좀 경험을 해보는 편입니다.
그 경험들이 쌓여서 <laughs> 언젠가는 빛을 발하긴 하겠네요.
<laughs> 맞습니다.
그럼 좋아하는 것에 실망했던 적 있을까요? 혹시 뭐 여행지라든지 맛집 아니면 취미.
네.
우리가 가장 흔하게 겪는 게 원래 맛집 같은 경우에도 주변 지인들이나 아니면 뭐 유튜브를 통해서 아니면 방송을 통해서 보고 갔는데 여긴 아니다 이런 것도 있잖아.
음. 네. 맞아요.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 정말 오래 기다려서 줄을 한 2시간 넘게 기다려서 도대체 얼마나 맛있길래 이제 기다리는 내내 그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얼마나 맛있길래 그 마음 때문에 더 맛이 없게 느껴졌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먹었으면 맛있었을 수도 있는 맛인데 괜히 더
근데 너무 너무 오래 기다렸던 것 때문에
까다로운 기준이 생겼던 것 같기도 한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맛집에 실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요즘은 절대 기다려서 먹지 않아요. <laughs> 많이 되어가지고.
근데 <laughs> 그게 남자들은 원래 안 기다리거든요.
네. 아, 진짜요?
그러니까 뭔가 이 맛집에 대한 기준이 계속 높아져 가는 게 저는 친구들한테 맛집을 추천해 줄 때 내가 진짜 생각했었을 때 가장 맛있는 집을 생각하거든요.
네. 음, 음.
예를 들면 뭐 어디 중식집 알려달라, 아니 일식집 알려달라고 했었을 때 요즘에 이제 제 친구들도 다 차가 있거나 이동이 용이하기 때문에 여기 한번 가보면 어때?
음, 음, 음. 어,
이렇게 하는데 진짜 다행히도 친구들이 만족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저도 약간 이런 미식 여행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음, 음. 어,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런 게 있잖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뭐 웨이팅을 안 좋아하는 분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가성비를 많이 따지잖아요.
네. 그쵸.
근데 저는 생각해보니까 20대 때는 가성비가 맞아요.
음.
근데 30대 때는 그냥 최고의 맛을 찾아가야 돼.
양보다 질이구나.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진짜 작은 걸 먹어도 내가 먹었었을 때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음. 음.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근데 너무 비싼 거는 솔직하게 못 먹겠더라고요.
아.
그게 뭐 비싸다고 했었을 때 우리가 뭐 하나의 메뉴당 뭐 10만 원이 넘어가거나 요즘에는 워낙 그런 메뉴들도 많이 생겼잖아요.
음. 맞아요.
그럼 혹시 첫 번째 알게 된 것이 좋아하는 걸로 되는 경향이 있을까요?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뭔가 이거 처음에 알게 됐으니까 내가 주변 지인들에게도 좀 말을 하다 보면 좋아하게 됐을 때
음. 저 있어요. 그 제가 일 때문에 제주도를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어떤 게 있을까요? 제주도에 자주 가시는군요. 아까 한라산도 다녀오시고.
맞아요. 그러네요. <laughs> 요거는 작년에 이제 제주도 일 때문에 갔었는데 거기에서 묵었던 게스트하우스에서 원데이 클래스로 오일 파스텔을 네, 알려주는 그 원데이 클래스가 있는데 이제 우연찮게 경험을 하게 된 거예요.
오일 파스텔.
생각보다 이게 또 너무 저의 그 성향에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음.
그 컬러감도 되게 예쁘긴 한데 그게 오묘하게 겹쳐지는 그 컬러 매치가 되게 힐링이 되는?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오일 파스텔을 세트로 전부 구매를 하고 <laughs> 또 마찬가지로 친구들 만날 때마다 카페에 오일 파스텔 들고 와서 얘들아 앉아봐 <laughs> 알려주고
일단 인선님 진입 장벽이 되게 낮아요.
<laughs> 낮아 낮아.
<laughs> 그래서 뭔가 즐기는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 오일 파스텔에도 바로 빠져서 드신 게 아닐까.
네, 맞습니다.
그럼 오일 파스텔 지금도 하세요?
어, 그때 잠깐 하고 <laughs> 집에 있긴 한데
이게 들어가시는 거는 빨리 들어가지만 길진 않다. <laughs> <laughs> 제가 봤을 땐 그런 거 있는 것 같네요.
금방 발이 빠진다. 네.
저도 근데 생각해보니까 첫 번째 알게 된 게 좋아하는 걸로 되는 경향이 있다는 언제냐면 옷을 살 때라든지 뭔가 구매를 할 때 우리가 물품을 여러 개 볼 때 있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저는 지금 혼자 살기 때문에 가구도 볼 때가 있거든요.
음. 어.
근데 처음에 마음에 드는 게 딱 있잖아요.
음.
그러면 원래는 막 비교를 해야 되잖아요.
음.
근데 이상하게 처음 걸 사게 돼.
어.
그리고 최근에도 쇼핑을 하러 갔어요. 옷 쇼핑을 하러 갔어요.
네.
그러니까 남자들도 이제 가을이 되면 옷이 여러 개 나오잖아요. 뭐 코트, 점퍼, 뭐 셔츠도 다 둘러봐도 그러니까 <laughs> 처음에 갔던 <laughs> 매장에 가서 사게 되는 뭔가 그 저만의 습관 같아요.
음. 어. 셔츠. <laughs> 취향, 취향.
네.
아.
그러니까 한번 눈에 꽂힌 게 아무리 다른 좋은 것들이 있어도 이게 나한테 맞구나.
음.
이런 것들이 있었고 저는 이 방송을 하게 된 것도 그런 것 같아요.
어.
라디오와 이 오디오 그리고 목소리의 매력을 알고 나서부터 제가 이걸 꾸준히 하게 된 게 이 콘텐츠 말고도 유튜브도 있고 솔직하게 이제 플랫폼과 콘텐츠가 다양해졌잖아요.
음. 음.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에 좋아했던 게 내가 진짜 잘 맞는구나 싶어서 지금 방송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되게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이 뭐랄까 대화를 하면서 더 제가 원래 말하고자 했던 것보다도 더 많이 이렇게 잘 끌어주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인서님도 말을 잘 하시는 분이니까는
되게 편안하게 또 대화를 할 수 있어서 엄청 좋아요.
다행이네요. 그럼 이런 게 있잖아요. 요즘 친구들 아니면 뭐 주변의 지인들도 좋아하는 게 없다.
아, 맞아.
나는 취미가 없어.
음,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럼 이런 뭔가 이게 사회 현상까지는 아니어도 곳곳에 이런 분들이 많이 생기고 아니면 대중적인 걸 따라가잖아요.
음, 네.
사람들이.
음,
왜 그런 걸까? 혹시 생각해 본 적 있을까요?
어, 이 세상이 좀 각박해서 그래요. 삶에 여유가 너무 없고 하루하루 너무 일에 치여서 살다 보니까 그 누구에게나 똑같이 24시간이 주어지지만 그 24시간 속에서 나한테 그 여유 시간을 누릴 만큼의 마음의 여유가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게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의도적으로라도
하나 정도는 만들어 둬야 되는 거예요?
그 시간을 하나 정도가 만약에 어렵다면 뭐 하루에 1시간씩이라도 뭐 30분씩이라도 지금 평소에 하지 않던 다른 일들을 뭔가 해보는 거를 추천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경험이 많은 인서님이 요거 하나, 아, 오일 파스텔.
저요? <laughs> 오일 파스텔.
근데 그거는 뭐 사야 되잖아.
아, 오일 파스텔 많이 비싸진 않은데, 근데 오일 파스텔을 만약에 그런 그림 그리는 거는 또 취향이 있으니까.
네네.
뭐 쉽게 접할 수, 음, 아니면 그냥 집 앞에 공원에 가거나 산책을 하면서 그 순간을, 요즘 하늘이 참 예쁘더라고요.
아, 산책을 하거나,
그래서 그런 사진을 먼저 이렇게 찍어보면서, 그쵸.
오, 그런 것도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이거는 막 큰 돈이 드는 게 아니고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휴대폰으로 이렇게 한 장씩 찍어보면서 요즘은 또 그 색감 편집이 참 잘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정을 하면서 좀 거기에서 느껴지는 기쁨도 있을 것 같거든요.
보정이 잘 되잖아.
음, 음,
그런 것들을 조금씩 찾아가다 보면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저도 생각해보니까 20대 초반에는 좋아하는 게 뭔지 몰랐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것저것 해보고 나서 경험을 해보고 나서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거구나.
음, 음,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걸 찾았는데 어떤 분들은 20대 초반에도 너무 자기의 삶이 바쁘고 지치고 아니면 해야 될 게 많은 분들 이런 취미를 못 가지잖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저도 추천해드리자면 저는 솔직하게 말하면 노래를 잘 부르진 않아요.
네. 음,
근데 그런 얘기는 좀 많이 들었었어요. 주변에서 그래도 목소리가 좀 괜찮다. 아니면 좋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라디오를 또 진행하실 수 있고.
그래서 20대 초반에 보컬 수업을 들었어요.
음, 오.
그냥 뭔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걸 해봐야겠다.
음.
그래서 그 수업을 듣고 내 목소리가 어떤 게 문제인지 그 선생님이 되게 잘 알려주시거든요. 왜냐하면 발성도 필요하고 호흡도 필요하고 그래서 그게 기억에 남는 것처럼 지금 혹시 이렇게 두려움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좋아하는 걸 못 찾는 분들은 그냥 마음속에 하나 정도는 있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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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솔직하게 말하면 내가 바쁘지만 하나 정도 있으니까 그걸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laughs> 어, 맞아요. 두려움을 갖지 말고.
그렇죠.
네.
그러면 싫어하는 건 무엇일까? 요거 얘기 한번 해보죠. 우리가 이건 싫다, 이건 아니다라는 것도 확실하게 있잖아요.
그쵸.
그럼 인선님은 뭐 하는 거 싫어하거나 이건 진짜 아니다.
저, 어, 이거 집, 집순이 집돌이 분들이 굉장히 들고 일어나실 수 있는 말이긴 한데, <laughs> 저는 집에 있는 게, 집에서 뭐해요 도대체?
집에 있는 거 싫다 이런 거예요?
<laughs> 집,
<laughs> 유튜브 보는 분도 있고 뭐.
저는 일단 집에 있으면 너무 심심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서 좀 에너지를 얻으시는 거고.
네. 맞아요.
저는 싫어하는 게 술 마시는 거는 이제 싫어하게 됐던 것 같아요.
어,
20대 때는 그래도 주변 지인들과 술을 마셨지만 원래도 생각해보니까 술을 한 잔도 안 마신 것 같아요.
음, 음, 오,
근데 진짜 뭔가 너무 슬픈 일이 있거나 아니면 어떤 자리에 갔었을 때 마셔야 될 때는 마셨던 것 같아요.
음, 음,
원래는 그런 일이 다행히도 없었기 때문에 안 마셨는데 생각해보니까 싫어하는 게 생기는 게 나의 시간들이 점점 줄어드는 걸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너무 공감돼요. 음,
왜냐하면 회사를 다니고 어떤 일을 하고 아니면 그 사람을 만나야 되는 시간들도 계속 줄어들기 때문에 이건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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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예전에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 중에서도 조금 불편했던 사람들은 그러니까 학교 모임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관계 안에서 맺어진 사람들을 이제 안 만나게 되고
음, 음. 맞아요. 더 30대 이후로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나의 시간은 한정적인데 이 에너지와 시간과 돈을 굳이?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정말 그 생각이 들면서 진짜 마음 가는 사람들과만 더 깊게 교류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생각이 크죠. 그래서 나의 기준과 가치관들이 잘 형성되는 경우들도 많고 왜냐하면 나와 비슷한 사람들이 분명히 가치관도 비슷하거나 아니면 생각들도 비슷하기 때문에 만났을 때 편하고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30대부터는 편안한 걸 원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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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맞아요.
뭔가 조금만 불편한 게 있으면 그 자리라든지 아니면 그 하는 일이라든지를 피하게 되는 경우가 더 많은 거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마음이 편한 게 최고예요.
<laughs> 그렇죠. 그럼 이색 질문 두 가지 있는데요.
네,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에 끌릴 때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천만 영화, 베스트셀러, 인기 가수.
네, 네.
혹시 어때요? 끌리는 편이에요?
네. <laughs> 저는 진입장벽이 낮나 봐요.
그러면 뭐 최근에 봤던 영화 중에서 이런 영화 재밌었다는 게 있을까?
저는 개봉하는 영화는 거의 다 보는 편이어가지고 영화관의 그 특유의 분위기를 좋아해가지고 꼭 그 영화도 이렇게 뭐 탭이나 핸드폰으로 보는 것도 좋지만 꼭 그 넓은 스크린에서 그 큰 사운드로 보는 걸 좋아해서.
아, 트렌드를 진짜 잘 쫓아가는 거군요. 음, 그러니까 이 사운드와 영상미를 확실하게 받아들이기 위해서 영화관을 꼭 가시는 거군요.
네. 아, 저 최근에 콘크리트 유토피아 영화를 봤는데 와, 진짜 너무 재밌었거든요.
아,
생각보다 재밌어서 오, 한 번 더 보진 않았어요.
한 번 더 봤어요.
요즘 영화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아, 그렇군요. 요즘 좀 많이 올랐죠.
<laughs> 몰랐어. 한 번 봐야 돼. 그래서 재밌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사실 이게 베스트셀러라고 적어주셨는데 그냥 구경 삼아 서점을 갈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괜히 자, 베스트셀러 요즘 뭐가 있지? 끝까지 다 읽을 것도 아닌데 그냥 괜히 아 한번 읽어볼까? 하면서 괜히 사게 되는 거 있잖아요.
근데 서점에 항상 가보면 그 코너에 가장 많은 분들이 있어요.
<laughs> 아, 다 그런가 봐.
왜냐하면 그 코너가 대부분 서점의 입구에 있는 게 많거든요.
음. 아,
그래서 서점에 그냥 들어왔다가 베스트셀러라는 뭔가 좀 큼지막 글자와 그러면 일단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보고 나서 내 책 고르러 가야지.
네. 그치, 그치.
이런 마인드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뭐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뭐 SNS 같은데 광고가 많이 뜨잖아요.
그렇죠.
아니면 좀 유명하신 분들이 입고 나온 옷이라든지 막 그런 셀럽분들의 막 가방이라든지 신발이라든지 이런 스타일 너무 괜찮다.
아, 그런 것들도 볼 수 있겠군요.
있는데 막 또 사게 되고 막 비슷한 게 있는데 사게 되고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우리가 대중적인 거에 빠르게끔 이끌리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같이 했었을 때 약간은 연결고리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솔직하게 친구들을 만났었을 때 영화 얘기하면 최신 영화 얘기해야 가장 이제 딥 토크가 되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책 같은 경우에도 이런 책 봤었을 때 조금 더 얘기가 될 때가 있는 거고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고 사회생활을 하려면 쫓아갈 수밖에 없고 끌릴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아까 말한 무빙이라는 드라마도 계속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전에는 뭐 더 글로리도 있었고 뭐 오징어 게임 뭐 이런 계속 히트작이 나오는 건데
아, 음, 음. 아, 그러니까 너무 재밌죠. 이게 안 보면 대화가 안 되더라고요. 다들 만나면 그 얘기밖에 안 하니까 약간 뒤처지지 않으면 보기 싫어도 봐야 돼.
보고 가야 <laughs> 일단 얘기에 들어갈 수 있다.
그게 뭔데 도대체 그게 약간 이런 마음.
그럼 좋아하는 것을 혼자 할 때랑 누군가랑 같이 할 때 다르지 않을까요?
네.
어때요? 연사님은 어때요?
저는
그러니까 등산을 혼자 가는 거와 등산을 친구들 4명이랑 가는 거 뭐 이렇게 예를 든다면.
네. 저는 무조건 같이 하는 게 조금 더
그러면 혹시 뭐 카페 갔었을 때도 혼자 간 적은 없어요?
정말 뭔가 딥한 작업을 해야 될 때 이외에는 혼자 안 갑니다.
아, 집중을 해야 될 때만 나 혼자만의 무언가를 가지지만 대부분은 같이 하면서 그 에너지를 얻는 거군요.
네. 네. 맞아요. 근데 가끔씩은 혼자 있는 시간도 또 스스로에게 주어지는 좀 충전하는 시간이 될 때가 있긴 한 것 같아요. 그 오일파스텔 한창 할 때
그 하나의 무언가 집중을 하게 됐었으니까.
집중이 되니까 그때는 친구랑 같이 가도 그 시간에 혼자 있는 것처럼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일단 완성을 해야 되거나 어느 정도 이 성취감을 느껴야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전에는 같이 하는 것들이 좋았어요.
음,
근데 혼자 할 때랑 같이 할 때 다른 걸 언제 느끼냐면 진짜 그때 방송에서 한번 얘기했었는데 그때도 이제 같이 하는 DJ들이 조금 의아해했던 건데 맛집을 갈 때
음, 음. 오, 진짜요?
<laughs> 이게 아니 그러니까 혼밥을 프로는 아닌데 비싼 곳을 갈 때 같이 가야 될 때도 있지만 그냥 나 저기 한번 가보고 싶다.
프로 혼밥러? 어,
그래서 뭐 예약을 해야 되거나 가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음,
누군가랑 같이 있으면 맛이 더 좋아질 때는 많을 것 같은데 진짜 이 맛을 느끼려면 혼자 가봐야 되는 게 맞는 게 그런 유튜브가 있잖아요.
음, 음, 음. 오, 음.
고독한 미식가라든지 그 미식을 해야 될 때는 혼자 갔었을 때 오히려 더 좋은 게 같이 대화를 하다 보면 맛을 느끼는 게 아니라 그 분위기를 느끼는 것 같아요.
어, 네네네.
그래서 그게 더 맛있게 느껴지거나 아니면 서로가 맛을 막 칭찬하니까 그런 거고 혼자 갔었을 때는 그냥 오히려 이 음식을 내가 진짜 잘 먹고 <laughs> 집중하니까 그래서 그게 좀 달랐던 것 같아서 어릴 때는 몰랐어요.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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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오롯하게 그 음식에 집중할 수 있구나. 음,
근데 이게 조금 나이 들고 나서 혼자 조금 내가 그래도 조금은 비싼 레스토랑이라든지 음식점 갔었을 때는 그런 게 조금 달라졌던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내가 미식가가 되어가는 게 아니라 맛을 느끼는 기준들이 조금 더 올라갔다.
어, 미식가 같은데요?
<laughs> 그 정도는 아니에요.
네.
그럼 오늘 우리가 한 시간 좀 넘게 대화를 나눴거든요. 뭐 빠르게 진행된 것도 있지만 뭐 인선님도 얘기를 워낙 잘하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네. 재미났습니다. 아니, 생각보다 더 뭔가 제가 생각해온 것보다 조금 더 깊게 많이 얘기를 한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긴장 안 되죠.
네. 아까 하기 전에, 아, 저 떨려요. 막 이랬는데.
이게 방송이라는 게 저도 이제 게스트분들 많이 만나지만 참 편안하게 대화를 하고 우리 일상적인 이야기를 공감하는 내용들이 있으니까 청취자분들도 많이 들어주시고 정말 뭔가 준비된 게 없거든요.
음, 음, 음.
그냥 제가 인사님한테 대본을 보내드리고 오늘 바로 들어가서 얘기를 나누자 했는데 인사님이 충분히 자기의 경험과 아니면 아까 사연을 다룰 때도 소중한 의견을 많이 내주셨으니까요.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습니다.
저도 인사님이랑 함께한 시간 즐거웠고요. 청취자분들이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인사님 우리 인스타 한번 소개해주세요.
네, 방송 이외에 인스타 4242pod와 이메일 4242pod@gmail.com으로 소통해요. 좋아요와 구독은 우리 방송에 큰 힘이 됩니다.
팟빵 어플로 댓글과 방송 후기 남겨주세요. 긴 이야기는 메일로 기다릴게요. 다음 토크는 심리살롱 힘든 시간을 함께 해준 사람들입니다. 우리 사이 더 가까워져요. 안녕.
안녕!